안녕하세요. 이제 환갑을 바라보는 아줌마입니다. 남편은 일찌감치 췌장암에 걸려 먼저 떠나보낸 지도 벌써 이십 년이 넘었네요. 남편이 떠난 후에 남겨진 딸과 아들을 저 혼자 키워내야 했어요. 초등학생이었던 아들과 중학생이었던 딸을 키우려면 돈이 생각보다 많이 들더라고요. 아이들 기죽이지 않으려 더 잘 입히고 더 잘 먹여가며 키웠습니다. 특히 아들은 어렸을 때부터 남들보다 조금 더딘 부분이 있어 걱정이었어요. 아들은 걷고 뛰는 건 남들보다 빨랐는데 말이 유독 늦게 트이더라고요. 간신히 숫자와 한글을 다 익히고 초등학교에 들어갔는데 초등학교 일 학년 수업조차 제대로 따라오지 못한다는 담임선생님의 말에 걱정이 돼서 아들을 데리고 병원에 가봤습니다. 그때 알게 되었어요. 저희 아들이 다른 아이들보다 지능이 조금 낮다는 걸요. 지체장애 판단을 받을 정도는 아니었지만 일상생활에서 상황 판단이 느려서 다른 친구들에게 놀림당하는 일이 생길 수도 있으니 아이가 기죽지 않도록 부모님의 역할이 중요하다는 말을 해주셨거든요. 그래서 아들은 더 좋은 것만 주려고 했었는데 아들이 중학교에 들어가는 해에 저희 남편이 그만 암에 걸려 세상을 떠났어요. 한참 사춘기에 철없이 말을 내뱉는 아이들 사이에서 아들은 아빠도 없고 멍청하다고 반 아이들이 자기를 무시한다며 엄청나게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때마다 다른 지역들로 옮겨가며 전학을 시켰어요. 그때마다 새로 사입혀야 하는 교복 비용들도 감당하기 조금 버거웠죠. 그래도 아들은 무사히 고등학교까지도 졸업을 했습니다. 비록 성적은 좋지 못했지만요. 근처 전문대까지는 갈 수 있는 성적이었지만 아들이 먼저 자기는 대학이 아니라 일해서 돈을 벌고 싶다고 나섰습니다. 그동안 학교에서 또래 아이들에게 놀림당했던 경험이 많다 보니 아무래도 또래들이 모여있는 곳을 가기가 꺼려졌었나 봐요. 그래서 저와 딸이 발벗고 나서서 취직 자리를 알아봐 주었습니다. 하지만 겨우 취직을 해도 아들은 이 주도 제대로 채우지 못하고 그만뒀습니다. 아니, 해고당했다고 말하는 게 맞겠죠. 그럴 때마다 제가 회사로 달려가 뒤집어 놓고 오자 아들도 딸도 이제 그만하라면서 저를 말렸습니다. 아들은 처음과 달리 갈수록 더 시무룩해져 가는 걸 보니 마음이 아팠습니다. 그런 상황들을 몇 번을 반복하고 난 뒤에 아들은 결국 집에서 부업을 하게 되었어요. 이전과 달리 누가 옆에서 혼내지도 않고 단순히 조립을 하면 되는 거였으니 아들도 회사에 나갈 때보다 훨씬 더 마음이 편해 보였습니다. 그래도 평생을 일만 하고 살게 할 수는 없는 노릇이었습니다. 이것만으로 아들이 생계를 이어나가기엔 벅찼어요.
그렇다고 장애 판정을 받지는 않아 나라에서 지원받는 것도 어려웠습니다. 저도 언젠가 나이가 들어 세상을 뜰 테고 딸에게 모든 부담을 넘겨줄 수는 없었어요. 그래서 아들을 데리고 병원으로 향했습니다. 아들이 혼자서도 사회생활을 할 수 있는 정도로만 만들 수 있다면 제 돈은 억만금을 가져다 줄 수도 있었어요. 병원에 갔더니 다행히 아들이 지금보다 훨씬 나아질 방법이 있다고 했습니다. 아들이 성인 에이디에이치디가 심한 편이라면서 이것만 제대로 치료해 주어도 지금보다 훨씬 상태가 호전될 거라면서 약물 치료부터 시작했습니다. 거기에서 저는 희망을 찾았고 그 이후로 삼 년을 넘게 치료해왔습니다. 삼 년쯤 지나니 아들 상태도 많이 차분해지고 이제는 약도 거의 필요 없어졌어요. 일반적인 사회생활에도 무리가 없을 거라는 의사 선생님의 말씀에 안도했었습니다. 이제는 제가 없어도 아들이 잘 살 수 있겠다는 안도감이었죠. 그 이후 아들은 한 달에 한 번 정도만 병원에 가서 상담을 하고 왔을 뿐 별다른 이상도 없었습니다. 거기다가 혼자서 공장에도 취직했죠. 그러면서 일을 마치면 꼭 동네 복지관에 들려 시간을 보내다 왔습니다. 전부터 다니던 복지관이었는데 이제 자기도 멋진 사람이 되었다는 걸 보여주고 싶어 매번 그곳에서 한참을 놀다가 오는 것이었습니다. 이제는 가지 말라고 몇 번이나 말렸지만 아들은 제 말을 듣지 않았죠. 그렇게 일을 시작한 지 두 달이 지났을 무렵이었어요. 아들이 대뜸 자기도 이제 돈을 많이 벌고 있으니 결혼을 하겠다고 나섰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저는 그저 장난스럽게 결혼을 하면 누구랑 할 거냐면서 넌지시 물어봤어요. 그런데 아들의 입에서 뜻밖의 인물이 튀어나왔습니다. 저는 기껏해야 엄마랑 결혼할 거야 라는 말이 나오겠거니 했었는데 전에도 엄마가 최고라며 매번 엄마랑 결혼해야겠다고 말했었거든요. 하지만 이번에는 달랐습니다. 아들의 입에서 나온 이름은 아들이 매번 들리던 복지관에서 일하는 복지다 선생님이었어요. 저는 갑자기 그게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냐면서 그분이 왜 너를 만나냐고 했지만 아들은 의기양양하게 만난 지 반년째라며 결혼하기로 약속했다고 말하더군요. 저와는 어안이 벙벙하여 진짜냐는 말만 되풀이했습니다. 그러자 아들이 어디론가 전화를 걸어 저에게 바꿔주었습니다. 어머님 안녕하세요. 저 복지관의 윤미영입니다. 저랑 상수씨 정말로 사귀는 거 맞아요. 제가 한번 찾아뵐게요. 언제 시간 괜찮으세요?
전화에서 흘러나오는 소리에 홀린 듯이 약속을 잡고 그날이 되기만을 기다렸습니다. 약속한 전날 밤에 너무 떨려서 잠도 못 잤어요. 사실 아들의 상태를 알고 난 이후로 아들이 남들과 같은 평범한 삶을 살아간다면 좋을 테지만 그게 어려울 걸 아니까 매번 그런 욕심을 버리자고 생각했었거든요. 그런데 사회복지사 선생님과 그렇게 만난다고 하니 믿기 어려웠습니다. 약속한 장소에서 복지사 선생님을 만나자 늘 그렇듯 인자한 미소를 머금고서는 저에게 차분하게 설명해 주었습니다. 어머니, 상수 씨 일반인이랑 다를 바 없어요. 어머님이 제일 잘하시잖아요. 아니, 오히려 상수 씨는 일반인보다 훨씬 좋은 사람이었으면 좋은 사람이지 결코 그 누구에게도 지지지 않는 사람이에요. 일하고 와서 자기도 힘들 텐데 꼭 복지관에 먹을 것을 챙겨와서 아이들에게 나눠주고 그러는 거 쉽지 않아요. 저는 그런 모습을 보고 상수 씨한테 반한 거예요. 저는 그래도 도무지 이해가 가지 않았습니다. 제가 아무런 말도 없이 여전히 이해가 가지 않는다는 표정을 짓고 있자 복지사 선생님은 이번엔 조금 더 크게 웃음을 내보이며 말했습니다. 사회복지사 하면 일은 많이 하는데 그만큼 돈도 못 모으고 이런저 좋아해주는 것도 상수 씨가 처음이에요. 거기다 제 나이도 상수 씨보다 훨씬 많은걸요. 오히려 제가 상수 씨보다 부족한 면이 훨씬 더 많은 것 같은데요. 그러면서 상수와 둘이서 손을 꼭 붙잡고 있는 것을 보니 그제야 조금 믿을 수 있었습니다. 그래도 두 사람이야 좋으면 그만이라지만 며느리의 집에서 반대를 하지는 않을까 걱정이 돼 물어보았어요. 집에서는 결혼하려는 거 알고 계시나? 당연하죠. 어머님, 저희 어머니도 상수 씨 엄청 마음에 들어 하세요. 저번에 복지관에 갖다 주러 오셨다가 상수 씨랑 한번 만나셨거든요. 어떻게 일하고 와서 이렇게 할 수 있냐면서 엄청 대단하다고 하셨어요. 사돈도 그리 말했다고 하니 그제야 마음이 푹 놓였습니다. 어머님, 결혼식은 생략하고 혼인신고만 하고 나서 살고 싶어요. 혼인신고는 당장 내일이라도 하면 저희야 좋고요. 저희 집에서도 허락하셨어요. 그러면서 상수와 눈맞춤을 하고선 둘이서 씩 웃어 보였습니다. 상수는 조금 상기된 목소리로 그럼 내일 바로 혼인신고하러 가자며 신이 난 듯 복지사 선생님의 두 손을 잡고 흔들거렸습니다. 다음 날이 되자 상수와 복지사 선생님은 정말로 혼인신고서를 제출하고 왔습니다.
어머님, 이제 복지사 선생님 말고 며느리나 새아가로 불러주세요. 이제 진짜로 가족이니까요. 며느리의 말에 순식간에 몸이 하늘을 떠도는 듯한 해방감을 느꼈습니다. 그동안 아들 걱정이 이만저만이 아니니 제 몸보다도 제가 떠나고 나면 아들을 어찌해야 할지 막막해서 가슴이 턱하고 막혀있는 기분이었거든요. 이제는 걱정 없이 아들, 딸이 가정을 이뤄서 잘 사는 모습만 보면 된다 생각하니 절로 웃음이 피식피식 새어나왔습니다. 그런데 어머님, 제가 이번에 조금 떨어진 복지관으로 발령이 나서요. 상수 씨랑 저는 제가 모아놓은 돈이 있으니 따로 집을 구해서 나갈게요. 어머님 몸도 안 좋으신데 저희마저 멀리 가버려서 너무 죄송해요. 상수와 처음으로 멀리 떨어져야 한다는 불안한 마음과 동시에 며느리 돈으로 집까지 구해서 나간다고 하니 미안한 마음도 앞섰습니다. 이 집 전세금 빼서 너희 집 구하는데 보태줄 테니 조금만 기다려보렴. 나는 이제 혼자 살 테니 이것보다도 작은 집으로 이사가면 돼. 둘이서 살기에도 크다 생각했는데 이참에 이사도 해야겠구나. 제 말에 며느리는 한사코 그럴 필요가 없다면서 손사래를 쳤지만 제가 해줄 수 있는 게 이뿐이라 저도 물러서지 않고 결국엔 제 뜻대로 했습니다. 그리고 상수가 이사가는 날이 되자 한 번도 제 곁에서 떼어놓지 않았던 애를 멀리 보내려니 마음이 벌써부터 적적해져 왔습니다. 상수는 그저 신이 나서 제 아내 뒷공무니를 졸졸 쫓아다녔지만요. 그렇게 두 사람을 보내고 난 뒤에 이제 정말 신경 쓰지 않으려 했었습니다. 그런데 왜인지 상수와 연락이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신경이 너무 쓰여 상수네 집으로 갔습니다. 요즘엔 아들네 집이라도 불쑥 찾아가는 건 예의가 아니라지만 매번 연락을 하면 며느리는 바쁘다는 핑계에 상수는 연락조차 제대로 받지 않으니 갑갑해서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 불쑥 찾아갔습니다. 버스를 타고 두 시간 만에 도착한 집에 초인종을 눌렀지만 안에서는 아무런 인기척이 들리지 않았습니다. 두어 번 더 눌러보다 며느리에게 전화를 했습니다. 네, 어머님, 어쩐 일이세요? 내가 너희 집에 반찬 좀 갖다 주려고 왔는데 상수도 집에 없니? 어머, 상수 씨도 집에 없어요? 저도 잘 모르겠어요. 그럼 제가 지금 반찬 쓰고 바로 갈 테니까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다른 집 며느리들은 이렇게 찾아오면 경비실에 맡겨달라고 한다던데 반차까지 쓰고 달려오겠다고 하는 걸 보니 며느리가 참 착한 아이인데 제가 오해했나 싶어 오히려 미안해졌습니다. 아니야, 그럴 필요 없다. 내가 말도 안 하고 온 탓에 반찬은 경비실에 맡기고 갈 테니 퇴근하고 가지고 올라가렴. 그러자 며느리는 너무 죄송하다면서 다음부터는 연락하고 와달라는 말을 전했습니다. 괜히 나이가 들수록 걱정만 많아져서 쓸데없는 짓을 한 건가 하고 경비실에 팔백삼 호 부부가 오면 전해달라는 말과 함께 반찬을 건넸습니다. 그런데 경비 아저씨가 의문스럽다는 듯이 팔백삼 호요? 라고 되물었습니다. 제가 그렇다고 고개를 끄덕이자 경비 아저씨는 다시 한번 확인하려는 듯 자신의 앞에 놓여진 종이들을 뒤적이며 말했습니다. 팔백삼 호에는 사람 안 사는데요. 잘못 찾아오신 거 아니에요? 저는 놀라서 그게 무슨 말이냐며 분명히 여기가 맞다고 했습니다. 한 동짜리 아파트라서 동이 헷갈릴 리도 없었거든요. 그게 무슨 소리예요? 분명히 여기라고 아들이 주소도 보내줬는데. 기다려보세요. 제가 전화해서 확인시켜드릴게요. 다시 상수에게 전화를 걸었지만 상수는 여전히 전화를 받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며느리에게 전화를 해 상황을 설명하자 며느리는 눈에 띄게 당황하며 지금 가고 있다면서 잠시만 그곳에서 기다리라고 할 뿐이었습니다. 경비 아저씨는 정 못 믿겠으면 직접 올라가서 같이 확인해보자며 마스터키를 챙겨 들고서는 저를 잡아 끌었습니다. 저도 제가 당연히 맞다는 생각에 올라가서 확인해보자고 했어요. 그런데 올라가서 보니 정말 경비 아저씨 말대로 그곳은 빈집이었습니다. 누가 봐도 사람이 산 흔적이 남아있지 않았어요. 그러던 와중에 며느리가 헐레벌떡 엘리베이터에서 내렸습니다. 어머님, 거기 계시라니까 왜 여기까지 올라오셨어요? 지금 내가 올라온 게 문제가 아니라 너희가 집 이사했니? 아, 네네, 맞아요. 일주일 전에 이사했는데 제가 말씀드리는 걸 깜빡했네요. 그럼 이사한 집으로 가자. 여기 반찬들 밖에 너무 오래 놔둬서 상하겠다. 며느리는 무거우니 자기가 집에 내려놓고 올 테니 근처 카페에서 쉬고 계시라는 말만 반복했습니다. 그래도 저는 여기까지 온 김에 아들도 보고 가야겠다는 생각이 들어 상수에게 다시 전화를 걸었어요. 반찬이 무거우니 상수가 와서 드는 편이 낫겠다 싶었어요. 그런데 이상하게 상수는 여전히 전화를 받지 않고 상수에게 전화를 걸 때마다 며느리의 가방에서 진동이 울리는 겁니다. 몇 번씩이나 제가 전화를 거는 타이밍과 진동이 울리는 타이밍이 딱 맞아 떨어졌어요. 며느리의 가방을 낚아채서 속 내용물을 뒤졌습니다. 그러니 떡하니 상수의 휴대폰이 나오더라고요. 그때부터 예감이 너무 불길해졌습니다.
몇 번의 상황이 있었지만 아닐 거라고 생각하고 넘겼는데 혹시나 상수를 어찌한 걸까 싶어 버럭 소리를 지르며 정신 나간 사람 마냥 상수는 어디 있냐며 소리를 지르니 며느리는 저를 진정시키고 그제야 집에 있으니 집으로 가자며 저를 자신의 차에 태웠습니다. 가는 동안 며느리는 계속 이사한 집에 아직 정리가 덜 돼서 어머님에게 보여드리기 부끄러워서 그랬다며 전화기는 상수가 아침에 실수로 집어넣은 것 같다고 오해라면서 찬찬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가는 동안 그래도 흥분이 가라앉아 내릴 때쯤에 미안하다며 오히려 제가 사과했죠. 집에 가니 정말로 상수가 있긴 했습니다. 잘 챙겨 먹고 있었는지 오히려 더 건강해 보였습니다. 그래서 제가 단단히 오해했구나 싶었죠. 오랜만에 저를 만난 상수는 달려와 저에게 폭삭 안겼습니다. 덩치도 큰 녀석이 다시 아이처럼 구는 모습을 보니 코끝이 절로 찡해졌습니다. 그리고 집을 둘러보니 조금 엉망이긴 하더라고요. 짐도 여기저기 덜 풀려 있기도 했고요. 그래서 짐 정리를 도와줘야겠다는 생각에 가장 커다란 박스부터 정리하려고 했습니다. 근데 위에 있는 짐을 덜어내던 도중에 박스가 덜컥하고 흔들리는 겁니다. 뭔가 이상하다 싶어 한 번에 뭉텅이로 옷가지며 자질구레한 것들을 꺼냈는데 가장 아래에서 누가 봐도 병색이 깊은 병원복을 입은 한 남자가 있었습니다. 너무 놀라 제가 소리를 지르니 상수는 제 손을 잡고 집을 뛰쳐나왔어요. 물론 뒤에서는 며느리가 어딜 가는 거냐며 소리를 지르며 쫓아왔습니다. 하지만 상수는 뒤도 돌아보지 않고 얼른 도망쳐야 한다며 한참을 뛰었어요. 며느리가 보이지 않을 무렵쯤 상수도 다리에 힘이 풀렸는지 그 자리에서 주저앉아 엉엉 울며 미안하다면서 이제 우리는 죽을 거라고 했습니다. 놀라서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 했더니 상수는 엉엉 울면서 설명해 줬습니다. 그 여자랑 결혼한 후에 병원에 가서 엄청 아픈 검사들도 받고 검사를 받은 후부터는 먹는 것 하나하나 정해준 것만 먹게 하면서 운동도 강제로 시키면서 몸을 엄청 건강하게 만들어줬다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자가 출근할 때 저에게 전화나 다른 사람들이랑 접촉도 못하게 전화기도 뺐고 안방에 자물쇠를 채우고 나갔다고 해요. 그 이야기를 듣고 의아해진 제가 그게 무슨 소리냐며 그럼 아까는 어떻게 밖에 나와 있었던 거냐고 묻자 방금은 무서운 아저씨가 와서 방문 열어주고 곧 엄마가 올 텐데 아무 일 없었던 척하라면서 지금까지 있었던 일을 말하면 엄마도 자기도 어떻게든 죽여버리겠다고 했답니다. 자기가 바로 옆에서 듣고 있을 테니 허튼 소리 하기만 하라며 으름장을 놓으면서 말이죠.
알고 보니 상수의 에이디에이치디를 치료하기 위해 다녔던 병원의 전담 의사가 아까 그 남자의 사촌이었는데 자기 사촌이 간이식이 필요한 상황이니 혈액형이 맞는 환자들에게 간이식이 가능한지 검사를 한 겁니다. 그러던 중에 저희 상수가 간기증에 적합하다고 나왔고 그때부터 그 여자가 상수에게 의도적으로 먼저 접근한 것이었습니다. 자기 남편을 위해서요. 일부러 남편과 서류상으로 이혼해놓고 상수에게 접근한 거였죠. 물론 상수가 복지관에 간 것도 그 남자의 사촌이라는 의사가 먼저 추천해줬다고 합니다. 그렇게 상수가 속아 넘어가 진짜로 혼인신고까지 하고선 간이식을 할 때까지 상수를 감시하고 있었던 거죠. 물론 중간에 상수가 이상함을 눈치채고 저에게 가겠다고 몇 번을 말했지만 협박했다고 해요. 심지어 다음 주에는 입원해서 간이식 수술도 얼마 후면 할 예정이었다고 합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서 치가 떨려 당장 변호사를 선임하러 갔습니다. 변호사를 통해서 사기 결혼과 감금 그리고 협박죄까지 모두 묶어 신고했습니다. 그러자 변호사를 통해서 이야기를 해보자고 연락이 오더군요. 낯짝도 뻔뻔하게 저희 집까지 찾아와 문을 열어달라며 난동을 부렸습니다. 얘기 좀 해요. 간이식 조금 한다고 사람이 죽는 것도 아니고 내가 해코지를 했어 뭘 했어? 건강하라고 음식도 좋은 걸로만 해줘. 운동도 시켜줘. 간이식 한다고 사람 안 죽어. 문 밖에서 들려오는 악다구니에 결국 문을 열어 제끼고 소금을 뿌려댔습니다. 물론 욕도 한 바가지로 쏟아부어줬죠. 그 여자는 뭐하는 짓이냐며 달려들려고 하길래 한바탕 몸싸움까지 벌였죠. 그 후 몰래 간이식 공여자 검사를 한 의사는 당연히 면허 취소를 당했고 그 여자도 사기 결혼에 감금 협박 모두 묶어서 결국 징역살이를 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이 일에 발단인 남자는 몸이 아프다는 이유로 계속 병원에 있는다더군요. 아직도 그 생각만 하면 속이 뒤집어지고 화병이 날 것 같지만 그래도 상수가 무사히 돌아와서 천만다행이라는 생각을 해요. 그 이후로 상수는 트라우마 때문에 이전에 하던 부업조차 제대로 하지 못했어요. 특히 방 안에 들어가서 문이 닫히는 걸 극도로 싫어했습니다. 그 일이 있고 난 직후에는 제가 조금이라도 눈에 보이지 않으면 극도로 흥분하면서 저를 찾아다녔었는데 병원을 다니면서 조금씩 극복해 이제 겨우 그 일이 있기 전처럼 사네요. 그런데 저도 나이를 먹을 만큼 먹었고 상수를 돌봐주는 건 한계가 있는데 제가 떠나고 나면 상수는 어찌해야 할지 걱정이 앞섭니다. 그리고 혹여나 그 여자가 징역을 다 살고 나와서 상수한테 해코지라도 할까 두렵기도 하고요. 그런 사람들은 당연히 평생을 교도소에서 살아야 하는 것 아닌가요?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해야 할지 너무 막막하네요.
가해자들은 발 뻗고 자고 피해자들이 더 움츠러들어 있다는 현실이 너무 갑갑합니다. 그래도 저밖에 모르는 상수를 위해서라도 힘을 내야겠죠. 여러분들도 아무리 힘든 일이 있어도 포기하지 마시고 이겨내시길 바랄게요.